안녕하세요. 일관단에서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One Day One Quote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하트마 간디 선생님의 글을 가져왔습니다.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You must not lose faith in humanity. Humanity is an ocean. If a few drops of the ocean are dirty, the ocean does not become dirty. 됐나요? 어, 문장 한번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You must not lose. 당신은 must not lose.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lose 잃어버린다는 뜻입니다. faith가 뭐예요? 신념, 믿음이란 뜻이에요. 믿음. 그럼 뭐에 있어서의 믿음하면 보통 뒤에 in이 나옵니다. 그래서 belief라는 그 믿음이라는 게 belief도 있잖아요. belief 뒤에도 원래 in이 자주 쓰여요. belief in, 뭐뭐를 믿는 것을 belief in이라고 해요. 뭐뭐에 있어서 믿음. So you must not lose faith in humanity. 당신은 이 humanity는 여러 가지 뜻이잖아요. 뭐 인간, 인간성 이런 뜻도 있지만 여기서 이거는 인류, 인류라는 뜻이 맞아요. 당신은 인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Humanity is an ocean. 인류는 하나의 대양이에요. 커다란 바다이다라는 얘기죠. If a few drops, a few. 여러분들 a few라는 것은 뒤에 복수명사만 나와요. 이렇게 지금처럼. 알겠어요? 이게 이제 문법상으로 중요한 거예요. A few 뒤에 복수명사 나오고요. A few라는 것은 소수의, 어? 보통 뭐 두세 방울, 세네 방울 이런 게 a few일 겁니다. 소수의 drops, 방울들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바다의 물방울들이잖아. 인류가 바다라고 그랬어요. 그럼 방울들은 뭐가 되겠습니까? 바닷물을 구성하는 방울들은 사람들 한 명 한 명이겠죠? 그래서 만약에 소수의 물방울들이 of the ocean, 그 바다의 소수의 물방울들이 are dirty, 그 더럽다면 이란 뜻인데 if가 두 가지가 있어. 더럽다면만 있는 게 아니라 더러울지라도. 이해됐어요? 더러울지라도. 어, 설, 한번 설명해 볼게요. if에 대해서 좀 정리해 봅시다. if는 크게 무슨 절과 명사절이라고 하는 절을 이끌어. 명사절은 보통 목적어로 쓰입니다. 목적어로. 목적어로 쓰이는 명사절을 주로 이끌고요. 그 다음에 부사절이라고 하는 부사어로 쓰이는 절을 이끌기도 합니다. 명사절로 쓰일 때의 뜻은 뭐뭐인지라는 뜻이 되고요. 부사절로 쓰일 때는 또다시 두 가지로 나눠서 뭐뭐라면이라는 뜻이 있고 뭐뭐일지라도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뭐일지라도라는 뜻은 보통 even이 보통 많이 앞에 붙는데 even은 그냥 강조하는 말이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Even if, 뭐뭐일지라도. 됐죠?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뭐가 쓰인 거예요?
요 밑에죠. 뭐뭐 라면이 아니라 뭐뭐일지라도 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네요. 그죠? 어, if a few drops of the ocean are dirty. 그 소수의 방울들, 물방울들, 그 바다, 바다의 그 소수의 물방울들이 are dirty, 더러울지라도 the ocean does not become dirty. 그 바다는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인지 한번 돌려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바다는 인류 전체예요. 근데 소수의 인간들이 더러운 인간들이 있어요. 그 소수의 인간들이 더럽다고 바다 전체가 더러워지진 않는다. 이해되셨습니까? 바다는 정화작용도 있죠. 마하트마 간디 선생님이 사셨던 시절에 동시대에 제일 유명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히틀러예요. 히틀러. 그래서 간디 선생님이 히틀러한테 편지도 보냅니다. 어? 그 전쟁을 끝내라 라는 얘기를 되게 어, 뛰어난 필체로다가 어? 뛰어난 그 문장력으로다가 보내시거든. 근데 히틀러가 그걸 들었을 리가 없잖아요. 그리고 또 간디가 살았을 때 그 영국의 어, 식민지였죠, 인도가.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죠? 그때도 역시 영국인들 중에 소수가 아주 더러운 인간들이 있었겠죠. 그죠? 지금의 뭐 일본의 정치 우익들이 더러운 인간들인 것처럼. 하지만 일본의 일부 정치인들이 더러운 인간들이라고 모든 일본 국민들이 더러운 건 아닙니다. 일본에도 양심 있는 학자들도 계시고 지식인도 있고요. 그리고 시민들도 있습니다. 거기서도 그 왜 그 아인슈타인 선생님의 얘기가 나오지만, 어? 거기 좀 멍청한 사람이 우주의 끝까지 가는 사람들은 어느 세계나 있고요. 그 사람들이 좀 더러운 사람들이 있죠. <laughs> 그죠? 어? 그 사람들 때문에 어? 걱정이 되잖아. 아이씨, 인류 전체가 더러워지는 거 아니야? 근데 원래 이 인류라는 그 큰 바다는 어? 어, 깨끗하다. 그죠? 깨끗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얘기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면 바다라는 것이 더러워질까봐, 그죠? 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지. 바다 깨끗하다는 상황인겠죠. 그죠? 어. 그래서 그런 상황을 이해하시고 간디가 살았던 상황을 이해하시고 이 문장을 보시면, 아, 그러니까 인류 자체에 대한 애정 이런 것들을 어, 소수의 그 물 흐리는 미꾸라지 같은 인간들 때문에 버리지는 말아라. 인류는 훌륭하다라는 얘기를 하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 한번 문장 해석해 보겠습니다. You must not lose faith. 당신은 잃어서는 안 돼요. Faith, 신념, 믿음을 in humanity. 인류에 대한 믿음을, 즉 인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인류를 믿으세요. 인류는 정말 깨끗합니다. Humanity is an ocean. 인류는 바다입니다. If a few drops of the ocean are dirty, 그 바다의 소수의 물방울들이 더러울지라도 the ocean does not become dirty. 바다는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됐어요? 어, 바다는 깨끗합니다. 응? 아, 멋있네요. 그죠? 아, 똑똑한 분들은 왜 이렇게 글도 멋있게 쓰는지 모르겠어. 그지? <laughs> 시대가 많이 바뀌어도 어, 명문의 느낌이 있죠. 다시 갑니다. You must not lose faith in humanity. 당신은 신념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In humanity. 인류에 대한 신념을 잃어버려서는 안 돼요. Humanity is an ocean. 인류는 바다입니다. If a few drops of the ocean are dirty, 만약에 그 바다에 몇 개의 물방울들이 더러울지라도 the ocean does not become dirty. 바다는 더러워지지 않습니다. 됐어요? 영어로 두 번 읽고 끝내겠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You must not lose faith in humanity. Humanity is an ocean. If a, a few drops of the ocean are dirty, the ocean does not become dirty. 됐나요? 한 번 더 갑니다. You must not lose faith in humanity. Humanity is an ocean. If a few drops of the ocean are dirty, the ocean does not become dirty. 간디 선생님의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이것으로서 One Day One Quote 열네 번째 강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